자, 패치 내역 대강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찬란한 아이템의 모든 아이템 이름을 이제 찬란한 뭐뭐뭐 형태로 이름을 변경. 막상 얘네는 이름은 달랐어. 찬란한 쇼진이라고 해도 그 찬 쇼진은 이름이 뭐였냐? 그 히라나? 뭐 이상한 그냥 완전 씹덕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오히려 이게 나아. 찬란한 쇼진 그렇게 부르는 게 맞아. 어? 아니 너프 했네? 와, 제가 늘 얘기하거든요. 사이퍼는 이 스택을 어떻게 조정할 게 아니라 200 보상에 있는 그 말도 안 되는 좋은 보상들 걔네들을 좀 더 위로 올렸어야지. 이거 스택을 줄여버리면 뭐 어쩌라고 이거. 에휴 모르겠다. 난 모르겠다. 나는 찍었다. 나는 1000 찍었어. 몰라. 처형자 좀 버프, 처형자 버프 해줘야지. 그래. 저번에 처형자 그부 <laughs> 4등 받고 진짜 기분 안 좋았다. 뭐 자이라 살리고 뭐 짜잘하다 진짜. 뭐 PB 노트 안 보라고 사이퍼 상징 떴다고요? 6 사이퍼? 그래. 예라이 새끼들 그냥 시즌 다 끝나니까 나유. 사이퍼 문장, 사이퍼 왕관. 그래. 뭐 스택 너프 했다 쳐. 6사이퍼는 달라. 6사이퍼는 진짜 미쳤다. 어 뭐야? 호부코? 개망했네? 야 이거 어떡하냐. 이 자크 이거 어떡함? 자크 걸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와! 아니 이거 억지 사이퍼인데. 아니 왔잖아. 해야 돼. 일단 해야 돼. 아이고 아씨 어떡하지? reroll 쳐야 되나? 아 몰라 몰라. 아 몰라 몰라. 아몰랑 아몰랑 가자. 일단 4사이퍼 가렌장 보여줘. <laughs> 가둬놨다. 와씨 빌롬데리오. 그래 북구에 하나만 딱 따줘. 그렇지. 올리고 뚜시 다시 뚜시 다시 뚜시 다시. 아따 피관리. 아따 피관리 좋다. 자 갈리오 넘어가면 5사이퍼. <laughs> 피관리 따 뚜 따 뚜. 어? 초밥에서 갈리오 나오고 조철득이 제드를 던져준다면? 아이고 갑자기 세졌네.
이 친구 갑자기 세졌어. 뭐야? 홍철아 콩 한 번만. 아, 올리고 짤피부터 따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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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뚜. 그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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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 제발! 보고야 그만! 갈류. 아, 제발 조철등 제발! 제드 제드슛! 와!
찌그러뜨려주마.
아 제발 갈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어? 아, 이싸! 야, 이 뭐라가! 이 스테이지 64! 일단 썸넬 박아! <laughs> 얼마씩 오르냐 이거? 해배당 32.5? <laughs> 아, 꼬고? 피구슬. 꼬고까지도 안 바래. 피구슬. 나 진짜 너무 빨리 켜가지고 이거 매살만만 잘하면. 아니 뭐? 횡장 주세요. 아, 잠깐만. 아, 그 질만해. 만났거든요. 제발 제발 제발. 일단 64는 켜야 되고. 아, 제발. 발현 해줘. 된 거 같다? 됐다, 됐다. 아, 템 괜히 넣었나? 제발. 아! Go go? 3, 2, 1 go go? 3, 2, 1 go go? 3, 2, 1 go go? 그래, 이 가자. 아이고. 3-3에 334 stack P54. 아이고, 이제 안된다. 코브코로 안돼. 나이스인데? 이건 안 나이스인데? <gasps> 아, 코브코. 아, 꺼낼걸. 아, 꺼낼걸. 너무 아픈데 이러면? P31. 와, 아니 근데 피 증강이 없어서 그런가?
진짜 너무 아픈데 이거?
찌그러뜨려주마.
상식을 벗어난 아픔인데? 천 절대 안 돼 이거. 그냥 아파서 미칠 것 같아요. 왕관판인 게 조금 아쉽네 생각해보니까. 잠깐만, 얘 클론이라서 설마. 아, 진짜 센데? 아, 쉽지 않네. 클론 아니구나, 찐이구나. 그냥 내가 센 건가 뭐지? 일단은 이기면서 가봅시다. 아, 진짜 이게 상징을 추가해주고 레전드 2-6에 6사이퍼를 찍었지만 뭔가 많이 안 올라요. 막 진짜 개쩔게 오르지 않아. Oh shit, 361?
미안, 방금 일어났어. 싸움 중이었나?
나 이성장만? 오케이. 그나마 이건데. 일단 좀 이기다가 한 두 번 지는 것까지는 괜찮으니까 5-5까지 째보자. 얼마나 쌓을 수 있는지. 홍철 하나만 더. 아,
하고 있는 거죠.
이거 돌리는 거 어때? 만화자네. 의미 있을까 이거? 돌리지. 아, 뒤지게 아프네. 야, 이거 먹어야겠는데? 아, 이거 먹자. 먹자, 먹자. 만족해. 살아야지. 그리고 이제 6사이퍼 먹는 순간 공주문력 90 올라가거든요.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뭐야, 나 지금 먹는 차례 아니었어? 오! 오?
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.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.
나이스, 뭐야? 이러면? 아니, 내가 지금 보상 타임인 줄 알았어. 아, 이거 제일 이성이 아니고 제드 이성을 찍었어야 되네. 피바도 옮기자. 이거 라바돈 빼고 피바 옮기고 학살자 빼고 이거 생각해.
넌 내 세계 아니야.
찍어! 거들어! 썰어 썰어 썰어! 보고야 제발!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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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살려줘 살려줘 제발. 근데 못해요. 이제 안돼. 이 상식적으로 불가능해. 여기서 버티는 건 진짜 불가능해. 오, 나이스. 이거 잘하면 배불뚝이가 저거 던져주거든? Easter egg나 도전해보자. 7사이퍼 미친. 7사이퍼 뭐야. 일단 이겨봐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사이퍼 상징 이제 잘 줘야 되는데? 가렌한테 사이퍼 상징 주고 정손 뭐 요래 주면 되겠다. 지금 사이퍼 상징 이거 봐봐. 공주문역 보세요. 아, 딱 90 올라가네. 아, 약간 실망스러운데? 아, 왜 이렇게 클릭이 안 됐지? 미치겠네. 이겨줘. 일단 이겨줘. 일단 이겨줘. 자, 이제부터 미친듯이 시너지 켜기 가겠습니다. 난갈 가자, 난갈. 어이구야, 마 시너지 깔끔하다. 어? 진짠가? 충분히요. 이 정도면 이제 그냥 구경만 해. 범부 정도 막아주고 구경만 해. 내 생각에 조철득이 한 번 더 이제 나와가지고 후라이팬 하나 던져줄 것 같거든요. 아, 내가 제조업기 근데 다 바꿔버리긴 했네. 야, 잠깐만. 제조업기가 없네. 프리즘 시너지 가자고? 거학 가능한데, 거학?
쓰다.
가능하긴 해? 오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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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곡괭이, 어! 야, 얘 못 붙였다! <laughs> 죽어, 이 새끼야! <laughs> 와, 깜짝 놀랐네, 그냥! 와! 친구야, 퇴근하자. 아이고, 손가락 그래 늘어서 되겠냐? 니코가 마중 나오겠다, 임마. 책략, 4책략이었어? 책 뽑고 드리지. 어? 10엑소인데? 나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아니.
나 10렙 갈 돈도 없어. 아니 비상! 죽어 일단. 어? 야, 그래도 나 사이퍼 800인데. 아니 <laughs> 미치겠다. 어쩔 수 없다. 배불뚝이라. 뭐 저희 후라이팬 저렇게 뿌리면은 뭐 다 방법이 없지 뭐. 10엑소는 신이야. 저거는 뭐 1등 해야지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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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Hut 4, hut 2, 4, 3, hut 4, hut 2, 4, reporting.